두바이 쫀득 쿠키 먹방. 안녕, 나 두바이 쫀득 쿠키 먹방 할 거예요. 우선 우유부터 따라줄게요. 영상이 끊겨서 나 다시 왔어요. 다시 인사해요. 옆에서 우리 아빠가 코코랑 쳐다보는 게 웃겨요. 나 아직 서툴러요. 헤헤. 딸기 두바이 쫀득 쿠키 먼저 먹어볼게요. 잘 보이시나요? 내가 두바이 쫀득 쿠키 노래 불렀더니 아빠가 사다 줬어요. 우리 아빠는 짱이에요. 단면 한번 잘라볼게요. 짜잔! 호호호 안에 피스타치오 속이 꽉 찼어요. 홍홍. 겉에 피는 쫄깃하고 딸기가 상큼해요. 살짝 포키 딸기맛 아시나요? 그것에 맛이 나네요. 나름 성공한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살짝 내가 먹어봤던 상상하던 애정하던 쫀득 쿠키랑은 사뭇 달라요. 원래 쫀득 쿠키란 겉에 가루가 잔뜩 묻어서 입이 더러워지기 망정인데 얘는 겉에 초코 코팅이 단단한 편이에요. 그래서 쫀득한 그 맛은 안 나서 조금 아쉬워요. 다음은 초코 두바이 쫀득 쿠키를 먹어줄게요. 겉에가 매끈매끈하다는 뜻이에요. 가루가 날려야 하는데 날리는 게 없다는 뜻이에요. 또 반 갈라볼게요. 안에가 보이시나요? 초록초록하죠잉? 아, 그리고 나 머리 볶았어요. 어떤가요? 지금 아직 적응이 안 되는 상태예요. 원래 매직하려다가 선생님이 머리 싹둑 자르자마자 파마로 마음을 바꿔버려서 생각보다 머리가 더 짧아졌어요. 뭔가 양이 된 기분이에요. 살짝 양처럼 복실하게 걸어 다녀야 될 것만 같아요. 나 어제 머리 볶아서 오늘 머리 안 감고 출근한 건 안 비밀이에요. 하, 그나저나 이 초코 두바이는 생각보다 조금 아쉬웠어요. 우선 무릇 두바이 쫀득 쿠키는 겉이 단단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겉이 부들부들 가루 날리고 입에 다 묻히고 먹어야 해요. 아빠 분발해줘. 장난이고 아빠는 짱이에요. 효도할게요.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. 그럼 안녕.